여러분들 신뢰 되었으면 하고요.
수지 면접이나 실기를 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는 과정이 참 힘든 안 보든 저희의 미래는 절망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거부하는 교육을 거부한다.
저는 19살 청소년입니다. 저와 같은 청소년들은 지금쯤 대부분 수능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르고 있을 건데요. 저는 하지만 입시를 치르지 않고 대학에 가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나라 입시 경쟁은 지금 청소년들에게, 학생들에게 사람이 아닌 기계의 삶을 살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시만이라도 놀고 싶고 쉬고 싶은 마음은 모두 입시 이후로 미뤄두라고 합니다. 입시에서 패배하는 사람은 불량품으로 취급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리고 다른 청소년들은 모두 입시를 위해, 입시만을 위해 살아가는 기계가 아닙니다. 저의 모든 권리와 행복을 입시 이후로 유예해둔 미래의 주인공도 아닙니다. 저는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행복을 유예해도 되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행복하고 싶습니다. 모든 청소년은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해야 합니다.
가히 민족의 대명절이라고 부를 만한 수능이 우리 눈앞에 닥쳤습니다. 이제는 포기할 수도 피할 수도 없습니다. 단지 12년 혹은 그 이상의 인생을 걸고 전력을 다해 부딪히는 선택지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틀 전 제가 다니는 학교에서는 고3들을 대상으로 수능 출정식을 치렀습니다. 1학년과 2학년들은 3학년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는 퍼포먼스를 치르고 마지막엔 하굣길 양옆으로 인간길을 만들어 하교하는 3학년들에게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마치 전쟁을 앞둔 군인들을 응원하듯이 말입니다. 출정식은 군에 입대하여 싸움터에 나가기 전에 갖는 모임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수능 출정식과 이름도 모양새도 크게 닮아 있습니다. 아마 두 출정식의 가장 큰 공통점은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것일 겁니다. 드디어 오늘 출정식을 마친 60만의 수험생들이 이제 하나의 관문으로 전력 질주합니다. 이제 더 이상 피할 수도 돌아설 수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브레이크를 밟는 것도 잊어버린 채로 말입니다. 그리고 매년 그랬듯 누군가는 충돌하고 말 것입니다.
멈추는 법을 잊어버린 채로 다른 누군가에 의해 치이고 치이다가 끝내 아무도 모르게 숨을 거두고 말 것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끝내 핸들을 돌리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9시 뉴스에서 조그맣게 흘러나오겠죠. 잠깐의 이슈도 되지 못할 낮고 잔잔한 이야기가 그리고 이틀도 아니 하루도 가지 않아서 모두에게 잊혀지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가 또다시 핸들을 잡게 되겠죠. 저는 오늘 누군가가 죽어야만 끝이 나는, 누군가의 등을 떠밀어야만 끝이 나는 이 미친 치킨 게임을 그만두겠습니다. 너무 늦었을지도 모르겠다는 두려움을 안고서, 이미 누군가의 등을 떠밀어버린 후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서 남아있는 우리들의 생존을 간절히 빌면서 말입니다.